네, 리드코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드코프 제가 며칠 전부터 공유를 좀 드렸고, 이거 어제도 공유를 드렸고, 어저께 방송에서는 심지어 여기 표시가 돼 있죠. 이거 여기가 타점이다. 내일 여기 오면, 이 자리에서 잡으면 이렇게 하나 나올 수 있다 라고 그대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 오늘 장 시작하면서부터 장 시초가부터 여기 바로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보신 분들 어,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꼬리를 좀 달아줬습니다. 혹시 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차트 분석을 좀 해보면 제가 설명을 몇 번 드렸지만 이렇게 하락하던 주가가 이제 돈이 지금 여기서 붙고 있잖아요. 제가 요것 때문에 매매를 하고 잘 관심 종목에 봐야 되는 거다라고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파란색, 파란색 선이 이제 백이십일 선인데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던 주가가 여기서부터 시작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아주더니 살짝 없던 거래대금들이 터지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나서 어, 방향을 돌려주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이제 상한가를 보내놓고 나서 없던 거래량들이 이 자리 이제 한번 쌓아놓고 나서 위에서 박스를 그리면서 막 터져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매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단기적으로 좀 매집을 하고 있다가 여기서 딱 좋은 자리가 됐을 때 여기서부터 딱 이렇게 한 방 나와줘서 수익을 챙기는 그런 전략으로 지금 볼 수가 있었던 건데요. 자, 이런 패턴들 제가 이제 어, 멤버십 방에서도 그렇고 제가, 제가 이제 교육 이제 저한테 받으신 분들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던 게 제가 이런 패턴을 좋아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한가 이후에 거래량이 이렇게 더 많이 터지면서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된 이런 형태들을 제가 공략하는 방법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교육하시는 분들에게는 다 설명을 좀 드렸고 매매 방법과 이런 것 다 공유를 좀 드렸거든요. 자, 결론적으로 위에 상승하고 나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주다가 결국에 돌파하는 자리가 만들어진 거고요. 저는 어저께도 공유 드렸던 이유는 이런 자리는 한번 더 볼만하다. 여기 손절 라인 짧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이탈하면 손절 라인 치면 되고 여기 어, 구간 주면 매도에 타점 잡을만하다. 그래서 바로 그냥 오늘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혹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 그리고 또 한번 더 보게 되면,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한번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살펴보고, 이거 한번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것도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결론적으로 여기 지금 꼬리를 달고 맞고 떨어졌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여지고요. 이 자리 일단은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 박스를 돌파하냐 마냐의 문제인데, 얘가 이제 살짝 조정을 주거나 했을 때는 이런 자리 이탈만 하지 않으면 이 조정 후에 추가 증상이 나올 수, 가능성이 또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추후에 또 움직임 어떻게 조정 주는가에 따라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 나신 보시고, 보시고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이런 종목들을 그러면 또 공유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리콘투도 날라갔죠. 여러분 이것도 제가 공유 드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계속적으로 이거 여기 넘어간다. 이거 여기 신고가 이렇게 쓰라고 가려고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이렇게 그 자리까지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올라갔죠. 자, 이 종목도 이제 신고가를 쓰고 올라갔기 때문에 어, 괜찮습니다. 아직 거래량도 최대 거래량이 아니고 조금 더 있어요, 위로. 그래서 좋은 흐름으로 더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관점으로 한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쓰고 올라갔고요. 어, 계속적으로 한번 기대가 됩니다. 이거랑 제가 또 같은 패턴으로 이거 지금 거의가 이거 두산 에너빌리티 여기서부터 말씀드려가지고 거의 이게 지금 이렇게 올라갔죠. 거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권이 지금, 어, 나머지 물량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 지금 홀딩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 같은 패턴으로 제가 어저께도 내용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해서 보실 분들은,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내용들 설명드린 거니까요. 이런 방송 내용들 전 방송들과 해서 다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매매할 때 분명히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미트박, 아, 미트박스가 아니죠. 어, 실리콘투랑 엘에스, 엘에스 마린 솔루션 제가 여기서, 여기서 종가 베팅했다고 말씀드렸죠. 종가 베팅하고 바로 다음날 수익 챙겼고 이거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저희가 나머지 물량 홀딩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 에르코스 공유 드렸고요. 이거 한번 지금 이 자리 잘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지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또 가는 종목들만 가고 또 소외받은 종목들은 안 갑니다. 그래서 좋은 타점 잘 잡아서 여러분 지금 또 어떤 이렇게 막 종목들이 움직이다 보면 이 종목도 쉬는 구간들이 생겨요. 이제 이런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어, 이제 저출산 관련주도 한번 시세 줬다가 또 쉬는 거거든요. 이럴 때 잘 잡아두십시오. 잘 잡아두면 또 추가 상승이 나오는 거니까요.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제가 멤버십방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조금 운영을 하고 있고 소수분들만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진짜, 어, 정말 수익 한번 내보고 싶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정말로 좋은 종목들과 양심적으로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을 제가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같이 한번, 어, 한번 잘 저랑 오랫동안 끌고 가실 분들만, 어, 매집해서, 아니, 뭐, 뭐, 한번 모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종목들 계속적으로 제가 공유드린 종목들도 뭐 이것도 계속 가고 있죠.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요것도 한번 잘 보십시오. 어, 제가 계속 공유드린 타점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 이제 이십일선 부근 올라오는 자리, 이런 자리 좋은 타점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이외에도 계속적으로 오늘 또 상승 나왔던 종목들도 살펴보게 되면 오늘 뭐 보안주들도 많이 움직였잖아요. 이런 종목들도 일정하게 이렇게 이런 자리, 박스 만들어 놓은 자리 돌파해주는 자리가 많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나오겠죠. 그래서 그 이후에 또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에 따라서 눌림이 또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그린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갔잖아요. 근데 이 앞에 좀 매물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내일 갭이 아마 살짝 뜰 겁니다. 어, 아마 오 퍼센트 내외로 뜰 거라고 좀 보고요. 만약에 갭이 살짝 뜨면 단타 하시는 분들은 한번 시초가에서부터 이런 자리 한번 손절 라인 잡고서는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 수익 낼 자리도 있다고 보여지니까요. 이건 단타 종목으로 한번 되시는 분들은 관심 종목에 두고선 한번 대응해 보시면 시초가부터 한번 볼만하다라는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라온시큐어 이 종목도 오랜만에 좀 장대양봉 들어오면서 꼬리 달아줬죠. 이런 자리 지금 저항받는 자리고요. 또 조정 어떻게 받는가에 따라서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대략적으로, 어, 많은 종목들이 보안주들이 좀 올라갔기 때문에, 어, 케이엘넷 시작해서 이런 종목들이 추후에 또 쉬는 동안에 쉬고 나서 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좀 있습니다. 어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런 종목들 조정 주는 구간 한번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외에도 플리토 이 종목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이거 여기서부터 또 설명드렸죠. 공유드렸던 종목이고 이 자리 지금 돌파해주고 나서 조정 주고 있습니다. 한 번 정도 또 쏘고 나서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쏘는 구간에 익절하고 나오면 된다는 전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로 요거 선취매 관점으로 한번 지금 안 움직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거 안 움직이는 거 잘 보고 계세요. 이런 거 내 거 급등 따라가다가 급등 따라가고 다음날 쉬고 이런 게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엇박자 타면 또 수익이 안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일 분 물량은 좋은 종목에 묻어두는 겁니다. 묻어두면 올라갈 때 급등 챙기고, 그래서 또 갈 땐 가고, 어, 챙길 수 있는 것들은 챙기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린케미칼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테마는 그냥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박스권 만들어지는 거고, 추후에 상승 나오니까 이것도 한번 눌러주면 매매한다는 관점으로 모아가는 자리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외에도 제가 이제 또 따로 뽑아놓은 종목들과 그다음에 제 검색기에서 이제 어, 포착된 종목들 계속적으로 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멤버십방 생각해 주신 분들은 어, 예, 한번 연락 주시면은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책주들이 굉장히 잘 움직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상승 나왔던 종목들 중에서도 계속적으로 뭐 파로도 그렇고요. 이거 파로 오늘 이게 제가 오늘 여기서 한번 매매했거든요. 이건 단타로 제가 여기서 지금 시작하자마자 제가 검색기에 바로 걸려가지고 이거 시작할 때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정확히 지금 여기에 지금 표시되어 있죠. 여기에서 딱 여기 따라 들어갔습니다. 이거 시작하자마자 일 분봉으로 봐도 바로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제 바로 그냥 검색기에 떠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바로 제가 여기 올라갈 때 따라 붙어가지고 이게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그냥 사서 그냥 바로 이렇게 했을 때 바로 좀 수익이 나와서 일단은 익절을 하고 나왔는데, 이런 종목들도 시작을 해서 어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예, 이렇게 한번 이제 매매 내역인데요. 어, 저 크레온은 이렇게밖에 안 되더라고요. 자, 여기서 보면 바로 일단은 매수가 좀 들어가서 올라갈 때 매도 매도 하고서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거 시작하자마자 좀 굉장히 좋은 어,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고, 일단 뭐 단타 매매나 이런 것들도 제가 어, 교육방에서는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권하진 않거든요. 왜냐면 직장인들이나 이런 분들은 절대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생각 있으신 분들만 한번 공유를 시켜드리고요. 어, 일단은 좋은 종목들 위주로 스윙으로 계속적으로 끌고 가는 어, 습관 들이시면서 좋은 종목들이 빠질 때 매매한다는 걸 전략으로 계속 모아간다는 전략으로 하시게 되면은 좋은 수익 챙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급하지 않게끔 여러분 천천히, 지금 장 좋다고 계속 따라가다 보면은 또 물립니다. 그래서 지금 내 페이스대로 천천히 유지해서 가시면서 어, 회복하시는 전략이 저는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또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